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하루에도 몇 번씩 꼭 들어가는 공간이지만 정작 가장 위험할 수도 있는 곳, 바로 화장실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화장실을 생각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깨끗하게 청소만 해놓으면 건강과는 크게 상관없는 장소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화장실은 구조적으로 습하고 환기가 잘 되지 않기 때문에 작은 물건 하나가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위험한 공간입니다. 더 무서운 사실은 우리가 아무렇지 않게 두는 그 물건들 중에는 세계보건기구 WHO가 지정한 발암물질을 내뿜는 것들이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화장실에 절대 두면 안 되는 물건들이 무엇인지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도 많이 공유하셔서 건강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가장 많이 걸리는 함정이 바로 방향제와 탈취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화장실 냄새가 불쾌하니까 어쩔 수 없이 방향제를 두시죠. 그런데 여기에는 아주 무서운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시중에서 흔히 파는 방향제 속에는 포름알데히드, 벤젠, 톨루엔 같은 휘발성 유기화 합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물질들은 쉽게 공기 중으로 퍼지고 우리가 무심코 숨을 들이쉴 때 폐 깊숙이까지 들어가게 되죠. 포름알데히드는 WHO에서 1급 발암물질로 지정했고 장기간 노출 시 폐암, 비인두암을 일으킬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미국 환경보호청 EPA도 실내 방향제 속 화학물질이 천식과 알레르기를 유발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실제로 뉴욕대학교 환경보건학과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방향제를 매일 사용하는 가정에서 천식 발병률이 30% 이상 증가했다고 합니다. 제가 아는 지인도 늘 두통이 있어 MRI까지 찍어봤는데 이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생활 습관을 분석해보니 원인이 집 화장실에 있던 방향제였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방향제를 치우자 그 잦은 두통이 신기하게 사라졌습니다. 이처럼 냄새를 잡으려다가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칫솔과 수건입니다. 여러분은 칫솔을 어디에 두시나요? 아마 대부분은 화장실 세면대 옆에 꽂아 두실 겁니다. 그런데 연구에 따르면 변기 물을 내릴 때 물속 세균이 섞인 미세한 물방울이 최대 2m 이상 튀어오른다고 합니다. 이 안에는 대장균, 살모넬라균 같은 각종 병원성 세균이 포함되어 있는데 바로 옆에 있는 칫솔에 그대로 달라붙게 되죠. 영국 맨체스터 대학의 연구에서는 화장실에 보관한 칫솔 10개 중 8개에서 대장균이 검출됐다는 충격적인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매일 양치할 때 그 칫솔을 입에 넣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구강 내 염증, 잇몸병은 물론이고 심하면 장기적인 감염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 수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습기가 많은 화장실에 걸어두면 젖은 상태가 오래 유지되고 곰팡이 포자가 빠르게 번식합니다. 2017년 미국 애리조나 대학 연구에서는 화장실에 걸어둔 수건에서 대장균이 검출되었고 그 수건을 사용한 사람들에게 피부 트러블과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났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그러니 칫솔은 반드시 건조하고 햇볕이 잘 드는 곳에 보관하고 수건도 마찬가지로 화장실 밖에서 보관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세 번째는 화학 세제입니다. 변기 세정제, 곰팡이 제거제, 락스 같은 세제를 화장실에 쭉 늘어놓고 쓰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 제품들은 휘발성 독성 물질을 배출합니다. 특히 락스에 들어있는 염소 화합물은 호흡기를 강하게 자극해서 폐렴, 기관지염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실제로 욕실 청소 중 락스와 다른 산성 세제를 함께 사용하다가 발생한 염소가스로 사망한 사고가 있었습니다. 또 우리나라에서도 매년 락스 사용으로 인한 호흡 곤란, 어지럼증으로 응급실에 실려가는 사례가 꾸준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화학 성분은 당장 급성 독성뿐 아니라 장기적으로는 폐 기능 저하와 암 위험을 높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제는 화장실에 두지 말고 꼭 밀폐 용기에 담아 외부에 보관하고 필요할 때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신발입니다. 어떤 분들은 화장실 입구나 안쪽에 슬리퍼를 놓고 여러 켤레를 겹쳐 보관하시죠. 그런데 화장실은 습기가 많고 세균이 서식하기 좋은 환경이라 신발 밑창에 곰팡이와 세균이 번식하기 쉽습니다. 그 신발을 신고 집안을 돌아다니면 세균이 온 집안으로 퍼지게 되죠. 특히 아이가 있는 집이라면 문제가 더 심각합니다. 아이들은 바닥에 앉거나 기어다니면서 손과 입으로 바로 노출되기 때문입니다. 실제 서울의 한 대학병원 연구팀이 가정 내 신발 오염도를 조사했더니 화장실에 둔 신발의 세균 수치가 거실 신발보다 5배 이상 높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다섯 번째는 책과 신문입니다. 예전에는 화장실에 신문이나 잡지를 쌓아두고 앉아서 읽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종이는 습기를 잘 머금기 때문에 곰팡이가 자라기 쉽습니다. 영국 위생협회는 화장실에 두었던 잡지 표면에서 곰팡이 포자가 검출됐다는 보고를 내놓았습니다. 문제는 이 곰팡이가 호흡기를 통해 우리 몸에 들어오면 알레르기, 비염, 천식, 심한 경우 폐 곰팡이증 같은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게다가 책이나 신문을 읽다 보면 화장실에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져 치질 같은 직장 질환을 악화시키기도 합니다. 여섯 번째는 향초입니다. 인테리어 효과도 있고 은은한 향이 좋아서 화장실에 두는 분들이 많지만 대부분의 저가 향초는 파라핀 왁스로 만들어져 타면서 벤젠, 톨루엔 같은 발암물질을 내뿜습니다. 미국 캔자스 주립대 연구에서는 향초를 하루 1시간 이상 태우는 가정에서 공기 중 벤젠 농도가 WHO 기준치를 훨씬 초과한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실제로 장기간 향초를 사용한 사람들 중 두통과 호흡기 알레르기가 증가한 사례도 보고됐습니다. 그러니 향을 원한다면 천연 에센셜 오일을 사용하고 환기를 충분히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 외에도 화장실에 자주 두지만 위험한 물건들이 있습니다. 바로 세면대 위에 두는 화장품이나 약품입니다. 습기와 열은 약품의 유효 성분을 파괴하고 화장품 성분을 변질시킵니다. 실제 대한약사회는 약을 절대 화장실에 보관하지 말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온도와 습도가 불안정한 환경에서는 약 성분이 변해 효과가 사라질 수 있고 심지어 독성으로 바뀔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아스피린 같은 해열 진통제는 습기 속에서 쉽게 분해돼 위장장애를 일으킬 수 있고 비타민 같은 영양제도 습기에 취약해 효능이 크게 떨어집니다. 화장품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습기 속에서 세균이 쉽게 증식하면서 피부 트러블이나 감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화장실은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우선 방향제 대신 자연적인 방법을 사용하세요. 베이킹소다를 작은 그릇에 담아두면 냄새 흡착 효과가 뛰어나고 식초를 희석해 분무기로 뿌리면 살균과 탈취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또 환기를 자주 시키고 햇볕이 잘 드는 시간에는 창문을 열어두는 것도 중요합니다. 칫솔은 꼭 덮개가 있는 보관함에 넣어 화장실 밖에 두시고 수건 역시 하루에 한 번은 말려주셔야 합니다. 세제는 욕실 외부 창고나 베란다에 두는 것이 좋고 신발은 반드시 신발장에 보관하세요. 결국 작은 습관 하나가 내 건강을 좌우합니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CDC는 보고서에서 실내 환경 관리가 암과 호흡기 질환 예방에 큰 역할을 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평소에 당연하게 생각하는 공간도 사실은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영상 보신 후 집 화장실을 꼭 한번 둘러보세요. 혹시 지금까지 당연하게 두었던 물건들이 건강을 위협하고 있지는 않은지 확인해 보시고 오늘 당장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